네이마르가 이번 여름에 바르셀로나로 돌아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무려 데이비드 온스테인 피셜인데요. 현재 네이마르는 구십이 년생, 즉 선수로선 노년기이고 지난 알힐랄에서 이 년 동안 일곱 경기 한 골이라는 축구 역사상 역대급 먹튀를 갱신하면서 사실상 커리어가 끝났다는 이야기가 너무나도 많았잖아요. 부상으로 경기도 못 나와, 나이도 많아, 이러니까 바르셀로나 리턴할 수 있겠어? 라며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리오넬 메시 역시 바르사 리턴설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네이마르, 메시, 그들의 바르사 복귀는 정말 가능한 걸까요? 사실 두 선수 모두 유럽 밖에서 뛰고 있다 보니까 지금 유럽에서 뛸만한 폼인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네이마르, 메시가 유럽 복귀한다는데 호날두 역시 가만히 있을 리가 없고요. 과연 한 시대를 풍미했던 네이마르, 호날두, 메시 이 세 선수는 유럽으로 다시 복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돌아온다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오늘 저 축구친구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마르의 바르사 리턴설이 도는 이유는 올해 유월 삼십일부로 그가 에프에이가 되기 때문인데요. 거기에 네이마르 본인 역시 예전부터 바르사 복귀를 간절히 원했었잖아요. 그리고 네이마르의 최근 목표가 내년 북중미 월드컵 출전이고 당연히 여기서 브라질 우승시키는 거겠죠? 팀을 우승시키기 위해선 본인 역시 유럽 최정상급 팀에서 경기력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브라질 대표팀 역시 네이마르의 공백이 상당히 느껴진 이유가 지금 브라질은 월드컵 남미 지역 예선에서 승점 십팔 점으로 열 개국 중 오 위거든요. 월드컵 티켓이 육 점 오 장까지만 부여되니까 이거 까딱하면 브라질이 내년 월드컵 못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네이마르의 바르셀로나 복귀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우선 바르사로 복귀하기 위해서는 현 소속팀 산투스에서 당연히 리그, 더 나아가서 남미 전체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죠. 현재 산투스에서 보여주는 폼은 최근 일곱 경기 세 골 삼 어시로 꽤나 준수한 활약이었지만 이걸 당분간 쭉 이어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알던 네이마르는 언제나 부상이 발목을 잡았었잖아요. 알힐랄 시절은 말할 필요도 없고 파리 시절에도 여섯 시즌 뛰는 동안 경기 수는 백칠십삼 경기에 불과했습니다. 아니 네 시즌을 뛰었던 바르셀로나 시절보다 출전 경기 수가 더 적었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분명 우리가 여기서 짚고 가야 하는 인물이 있는데요. 그는 바로 현재 네이마르의 에이전트 피니 자하비입니다. 자하비는 바르셀로나의 회장 라포르타와 친밀한 관계로 알려져 있고 최근에는 레반도프스키와 감독 한지 플릭의 바르셀로나 합류를 성사시킨 인물이기도 합니다. 즉 네이마르 에이전트가 바르셀로나 네이마르 협상에서 꽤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르사 역시 네이마르 합류 자체를 꽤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네이마르가 팀의 에프에이 형태로 합류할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바르셀로나는 재정적 문제가 있다 보니까 샐러리캡 맞추네마네 하면서 매일매일 재정에 간당간당하잖아요. 코로나로 인해 악화된 재정난이 지금까지 이어져 있고 선수 영입에 쓸 수 있는 돈인 샐러리캡도 이번 시즌 육천오백억에 불과하니까 이적료와 주급이 높은 선수들 모두 영입하기 힘들어진 거죠. 때문에 팀 내 코치진들은 밀란의 하파엘 레앙이나 뉴캐슬의 알렉산더 이삭 등 매력적이고 어린 멤버들을 데려오려고 해도 재정 규정에 막히거나 다른 빅클럽들과의 영입 경쟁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적료가 없는 네이마르가 공격수 옵션으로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네이마르가 실제로 바르셀로나로 오기 위해선 이번 산투스 이적 당시에 본인 연봉 구십구 퍼센트를 삭감했던 것처럼 대대적인 주급 삭감은 필수적일 겁니다. 당연히 계약 기간도 단기 계약 형태겠죠. 알힐랄 때처럼 다치고 못 쓰면 안 되니까. 여하튼 그래서 네이마르가 정말 바르셀로나로 온다고 한번 가정해보자고요. 그럼 네이마르가 현재 팀에서 과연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냉정하게 말해 서브로서 후반 조커 카드로 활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이마르 현재 폼이 일시적으로 상승했다고 하더라도 선발 출전에 풀타임을 소화하기엔 너무 부담스러운 나이고 또 워낙에 부상 잘 당하니까 까딱하면 다친단 말이에요. 이번 산투스에서 풀타임 출전 한 번을 제외하면 마지막 풀타임 출전 경기가 재작년 여름 파리생제르맹이 한국 투어 왔을 때 이 전북과 이벤트 경기가 마지막 풀타임 출전이었거든요. 알힐랄에서의 오백삼십이 일 동안 큰 부상은 두 번이나 당했었고 최근 브라간티노와의 경기에서도 왼쪽 허벅지에 또 부상당했잖아요. 그런데 부상 회복에 전념하긴커녕 이번에 연인과 카니발을 관람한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단 말이에요. 게다가 여동생의 생일인 매년 삼월 십일일쯤에는 이 네이마르가 부상을 이유로 매번 결장했었는데 지난 십 년 동안 아홉 차례면 이거 너무나 고의성이 다분해 보이죠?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바르셀로나에서 안 나올리라 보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르셀로나 감독 한지 플릭의 전술에도 부합하긴 좀 어려워 보이는 게 이 플릭의 역동적이고 강도 높은 압박 전술은 많은 체력과 스피드를 요구하는데요. 근데 네이마르가 이거 이행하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일 뿐더러 네이마르 특유의 개인적인 창의성이 발휘되기 어려운 환경이죠. 또 바르셀로나 현재 스쿼드 요즘 젊잖아요. 최근에 영입 기조도 다니 올모나 파우 빅토르 구십팔 년생과 공일 년생 영입하고 하피냐, 라민 야말까지 레반도프스키를 제외하면 모두 젊은 공격진들인데 네이마르가 여기 낀다면 주전 경쟁 좀 어려워 보이죠. 게다가 네이마르가 소화하는 좌측 윙과 공격형 미드필더 경쟁자가 현재 발롱 후보로도 언급되는 브라질 후배 하피냐와 다니 올모라는 점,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을 고려해본다면 네이마르가 바르사로 가더라도 그의 입지는 그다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네이마르가 교체용 선수로 만족하면 좋겠지만 내년 월드컵 나가야 되는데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는 거죠. 메시는 현 소속팀 인터 마이애미와의 계약이 올해 말 종료되는데 한 시즌 연장 옵션이 있긴 하지만 아직 사용한다는 이야기가 들리진 않고 있는데요. 즉 바르셀로나가 메시를 에프에이로 영입할 가능성이 분명 있다는 거죠. 현재 메시의 폼 자체는 꽤나 좋아 보입니다. 지난 시즌 엠엘에스 엠브이피를 비롯해 각종 리그 개인상을 싹쓸이하면서 아직 녹슬지 않은 폼을 잘 보여줬었거든요. 라리가 회장 하비에르 테바스 역시 메시의 바르사 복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직접 말하기도 했는데요. 메시 본인 역시 바르셀로나 복귀를 가장 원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메시의 마이애미 이적을 가장 먼저 보도했던 알렉스 켄달에 따르면 메시가 다음 시즌 새롭게 리뉴얼되는 이 캄프누 경기장에서 뛰기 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메시 역시 몇 가지 의문점이 있는데요. 우선 메시와 바르셀로나 회장 라포르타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다는 게 유일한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이십일 년 메시의 거취를 두고 바르셀로나 재계약이 예정되어 있던 당일 라포르타는 메시 측에 일방적으로 선수 등록이 불가능하다고 통보했고 이 년 뒤였던 이천이십삼 년 파리에서 바르셀로나로 복귀하려고 시도해도 라포르타가 메시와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하지 않으면서 메시와 라포르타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은데요. 또 메시가 오더라도 한지 플릭의 전술에 맞을지는 따져봐야겠죠. 현재 레반도프스키, 하피냐, 라민 야말 강력한 쓰리톱에 억지로 변화를 줘야 되고 이선으로 가더라도 페드리와 겹치니까 활동량 면에서 이 선수들을 빼면서까지 기용해야 되나? 한지 플릭의 고민이 많을 거예요. 메시가 유럽에서 마지막으로 뛰었던 이천이십삼 년에 총 삼천오백 번을 뛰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엔 메시가 부상으로 리그 일정의 절반이나 결장하면서 천구백팔십 분, 이천 분은 못 뛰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번 이월에 시작된 엠엘에스 리그에서는 최근 다섯 경기 중 풀타임은 두 번에 불과했죠. 지금 미국에서 뛰면서 그 일정이 익숙해지고 체력도 이전 같지 않은데 이 상황에서 플릭의 역동적인 전술을 펼치는 바르셀로나로 복귀한다? 게다가 지금 서른일곱이잖아요. 챔스와 라리가 일정은 모두 소화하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주전 기용은 다소 무리수일 겁니다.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르셀로나가 네이마르와 메시를 모두 영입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가뜩이나 돈도 없는데 말이죠. 하지만 이들이 가진 스타성을 마케팅적 가치로 환산한다면 과연 얼마가 될까요? 네이마르가 알힐랄로 갔을 때 입단 일곱 시간 만에 유니폼 만장을 팔면서 최소 오억 이상의 매출을 올렸고요. 산투스로 복귀하면서는 구단 팔로워가 일시적으로 이백만 명 증가하고 클럽 회원수도 약 오만 명 정도 한 번에 증가했죠. 네이마르는 인스타 팔로워 수만 이억 명에 다다르는데 틱톡 팔로워는 축구선수 중 가장 많은 삼천삼백만 명이거든요. 네이마르와 메시가 파리를 떠나고 파리의 팔로워가 천만 명에서 천오백만 명 이상 감소했었고 기존에 사십팔 시간 이내 매진되었던 티켓들도 메시와 네이마르가 없으니까 삼 주 넘게 매진의 어려움을 겪었다고 해요. 메시도 그 파워가 어마어마했던 것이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하자 그 뒤로 일 년 동안 메시 유니폼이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인터 마이애미 팔로워 수도 메시가 오기 전까지는 백만 명에 불과했었는데 지금은 천칠백만 명으로 구단 자체 인지도가 크게 증가했죠. 거기에 수십 개의 브랜드와 스폰서십을 체결하며 작년 시월에는 기존보다 네 배가 증가한 이억 달러나 벌었고 미국 리그의 흥행도 크게 성공하면서 사상 최초로 정규 시즌 관중이 천백만 명을 돌파했어요. 덕분에 미국은 이와 연계해서 내년 북중미 월드컵을 메시로 홍보하기 용이해졌고 스폰서인 아디다스, 애플 등 메시의 계약과 연관있는 기업들도 큰 이득을 보았죠. 메시 이적만으로도 이런 부가가치가 계속 창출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밌게도 이번 시즌 메시가 없는 바르셀로나에도 메시 효과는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바르셀로나 유니폼 프린팅 순위에서 무려 삼 위가 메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메시가 복귀하면 예전에 호나우지뉴한테 코칭받았던 것처럼 라민 야말을 tutoring해주는 그림 그려볼 수 있잖아요. 호나우지뉴, 메시, 라민 야말 대서사가 딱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호날두가 맨유 복귀했던 것 이상으로 메시의 바르사 복귀는 전 세계적인 파급력과 스토리텔링을 가져다 줄 겁니다. 메시 본인도 내년 월드컵 출전이 목표인지라 바르셀로나 행은 경기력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더군다나 엠엘에스에는 두 시즌을 마친 선수가 임대를 통해서 다른 팀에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이 제도를 이용해서 충분히 바르사로 올 수 있다는 거죠. 네이마르 메시 나왔는데 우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절대 빠질 수 없잖아요. 사실 호날두는 네이마르, 메시와는 달리 약간 번외의 느낌인데요. 사십 세란 나이 때문에 솔직히 빅 클럽은 좀 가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우스갯소리겠지만 호날두가 맨유를 떠난 이후 맨유의 부진이 극심해지자 아 호날두 있었으면 좀 나았을 텐데 이렇게 말하는 팬들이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아니 한번 호날두의 전용기가 맨체스터 상공에 뜨니까 아, 맨유 팬들 호날두 다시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엄청 설렜었잖아요. 그럼 과연 현재 맨유에 호날두가 다시 복귀할 수 있을까요? 현재 맨유의 스트라이커 호일룬 지르크지 모두 부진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냉정하게 맨유가 호날두를 다시 영입하지는 않을 겁니다. 호날두가 마지막으로 맨유에서 뛰었었던 이천이십삼 년에 리가 유로파에서 열여섯 경기 동안 슈팅 오십육 회 기록했는데 세 골밖에 없었거든요. 솔직히 기록만 본다면 호날두 네이마르를 무시하고 절대 영입하지 않을 것 같은 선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 온다면 메시, 네이마르 마찬가지로 축구 외적인 가치가 엄청나기 때문일 겁니다. 그가 사우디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 합계만 십억이 넘어요. 호날두를 보유한 구단은 세계 최고의 스타성과 마케팅 이점을 한 번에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호날두가 맨유 복귀하자마자 맨유는 유니폼 순수익으로만 이백십구억을 벌었는데요. 그 외에도 맨유가 주가가 폭등하고 스폰서 아디다스 상품이 품절되는 등 호날두의 투자 이적료 이백팔억 원을 유니폼만으로 메꾼 거죠. 또 알나스르는 호날두 이적 전까지 팔로워 수가 팔십만이었지만 호날두가 이적한 이후에 현재 이천칠백만이거든요. 그리고 메시와 마찬가지로 이 사우디 리그에도 영향이 컸던 것이 호날두가 오자마자 사우디 리그가 알려지면서 네이마르, 마네 스타들이 한 번에 온 거잖아요. 심지어는 국가 정책과도 결부되어 있는데요. 기존 사우디 정부는 석유 의존을 줄이고 경제 다각화를 유도하고자 관광업과 축구 같은 문화 스포츠에 계속 투자했었는데 스타성 있는 호날두를 일종의 홍보대사로 활용하고 이천삼십사 월드컵까지 이어간다는 의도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케팅적 가치가 있는 건 알겠어요. 그럼 실력적으로 봤을 때 맨유 말고 유럽에서 지금 경쟁력이 과연 있을까요? 지금 호날두 사우디 리그임에도 꽤나 준수한 득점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에 팀 내 오십 득점을 달성하고 리그 득점왕에 세계 최고 득점을 수상했고 이번 시즌 역시 사우디에서 스물다섯 골 넣고 있으니까 유럽에서도 호날두를 긍정적으로 검토할 여지가 분명히 있는 거죠. 게다가 경기도 잘 나온다고요. 올해 치른 열세 경기 중에 아홉 경기를 풀타임에 출전했고 이번에 포르투갈 국대 또 소집되면서 경쟁력 갖춘 선수라는 걸 여전히 보여주잖아요. 현재 유럽 네이션스리그에서도 다섯 경기 다섯 골을 기록하고 있고요. 네이마르처럼 출전은 안 하고 마케팅 가치를 말한다면 좀 웃기겠지만 호날두는 자기 관리도 잘하고 돈도 잘 벌어 스타성이 있어 화제성 가득해 영입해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거죠. 물론 호날두 주급을 감당할 구단이 몇 없기 때문에 정말 본인이 원한다면 주급 삭감은 필수적이겠지만 무엇보다 본인의 목표가 내년 월드컵 우승이잖아요. 호날두 입장에서는 수준 높은 유럽 리그를 다시 한번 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오늘은 메시, 네이마르, 호날두 이 세 선수가 다시금 유럽으로 올 수 있을지 그 가능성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실현 가능성이 적겠지만 네이마르, 메시 한 명만이라도 바르셀로나 온다면 축구 팬들에게 이만한 낭만은 더 없을 겁니다. 한때 우리의 새벽을 책임졌던 세 선수였지만 이 세 선수 모두 현재 유럽 밖에서 뛰고 있고요. 다시 말하면 이 세 명 모두가 은퇴 시기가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데요. 그리고 이들 모두 내년 월드컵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찐 라스트 댄스겠죠. 과연 이들 중에 어떤 선수가 유럽으로 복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내년에 이들 중 월드컵 우승자가 과연 탄생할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